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저희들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모든 국민들의 고통이 지속되고 있는 중에도 삼월 셋째 주일을 허락하시니 그 은혜 감사합니다. 온 성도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려야 하나 가정과 병상에서 신령과 진정으로 영상을 통해 예배드리오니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시옵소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병이 이제는 전국으로 확산되고 세계보건기구가 세계적 유행병이라는 공식 발표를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망각하고 세속에 물들어서 말씀의 진리대로 살지 못해 왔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우리들이 교만과 나태로 미지근한 신앙생활을 해왔으며 하나님이 받으셔야 할 영광을 가로채는 이단들의 횡행을 막지 못한 죄를 회개합니다. 우리 대한민국과 한국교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국민 모두가 분열할 때가 아니라 힘을 모아 하나님께 엎드려 회개하며 나아갈 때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질병으로 고통받는 환우들과 어려운 경제 생활을 이겨나가기 위해 기도하는 이들의 기도에도 외면하지 마옵소서. 이 위기 속에서 예배의 소중함을 깨닫게 하시고 더욱더 경건에 힘쓰는 영적 부흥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저희들의 힘이나 능력이 아닌 오직 주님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저희들의 마음을 다잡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고난이나 역경이 닥쳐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복음 사명을 위해 기도로 물질로 돕고 있는 목회자와 선교사님이 그 사명을 다하여 큰 결실 얻도록 하옵소서. 이 시간 말씀 증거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께 영육이 강건케 하시고 성령 충만한 능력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반석 되시고 방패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예배가 오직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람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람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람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삼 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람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라함이 쫓았더라.
샬롬, 반갑습니다. 우리 대구 삼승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지난 한 주 동안도 평안하셨습니까? 대구의 확진자 숫자가 줄어들게 되니 조그마한 서광이 비치는 것 같습니다. 백 명 이하로 신규 확진자가 줄었다는 것이죠. 사실 다른 도시에는 백 명 가까이 신규 확진자가 늘게 되면 초비상 상태가 되고, 또 다른 나라에서도 한 나라에서 백 명이 신규 확진자가 늘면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는 그런 지경인데, 우리 대구는 지금 백 명밖에 안 늘었다고 지금 이것을 좋아하고 있는 입장에 있으니까 이걸 우리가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기는 합니다. 팔천 명 확진자 중에 대구에 있는 확진자가 육천 명입니다. 아직까지 정말 방심할 수가 없고 얼마나 조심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질병관리본부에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우리는 이 말씀들을 생각을 하면서 이 기회에 우리가 건강뿐 아니라 영적으로 더 우리 자신들을 잘 관리하고 잘 돌아보는 일이 코로나 예비하고 방비하는 일만큼이나 중요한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분명한 풍랑인 것은 사실인데 이 풍랑 인연하여서 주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창세기 십오 장 말씀으로 믿음으로 이깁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잘 지키고 잘 관리해야 될 때인 것입니다. 건강 이상으로 말이죠. 두 가지로 말씀을 생각해 봅니다. 첫째는 우리의 환경보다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더 굳게 지킴으로 이 상황을 잘 이겨내야 될 것 같습니다. 세계보건기구가 팬데믹을 선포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면역 체계가 없고 아직까지 이 항체들을 만들어내지 못한 상태에서 온 세계가 지금 감염이 확산되고 있는 막을 수 없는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세계 주가가 떨어진다고 야단이고 무슨 코스닥이니 나스닥이니 다우니 뭐 이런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게 떨어진다는 것이 무슨 얘기인지 저는 잘 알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서문시장에서 장사가 안 돼서 월세를 주지를 못하고 이제 다른 직장을 찾아봐야 되겠다고 하는 상인들을 보게 될 때 가슴에 와닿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정말 세상에 이런 질병, 유행병을 우리가 지금 감당해 보게 됩니다. 그러나 지구 역사를 보게 되면 이런 일들은 종종 있어 왔습니다. 수없이 많은 일들이 있지만 그 중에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십사 세기 때에 유럽의 흑사병, 장티푸스가 있었죠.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인 칠천만 명의 목숨을 앗아간 그런 일입니다. 그때도 이탈리아, 스페인, 프랑스 남부 지역 이 주요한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 목숨을 잃었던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천팔백십이 년에는 러시아에 정벌 나가던 나폴레옹 군대 오십만 대군이 전부 다 질병에 걸려가지고 엄청난 피해를 입었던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러시아 정벌이 스톱된 그런 일들이 있다고 합니다. 천구백십팔 년도에서 십구 년도 사이에 스페인 독감이 있었습니다. 이천만 명 내지 오천만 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까운 시간에 이천구 년에서 십오 년 사이에 신종플루로 인해서 이십만 삼천 명이 전 세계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외에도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될까? 우리는 이 일들 가운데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 정말 이 일들을 보면서 우리 인간들은 얼마나 약한가 하는 그런 모습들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온 세상을 거머쥐고 정말 세상의 주인인 것처럼 생각하는 그런 인간들인데 막상 눈에 보이지 않는 병원균 앞에 이렇게 정신없이 허무하게 쓰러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우리는 하나님을 간절하게 의지해야 되는가를 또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은 믿음 가운데 우리가 이겨야 될 때 이런 모습 가운데서라도 우리는 좀 더 긍정적으로 이 문제를 보기를 원합니다.
엄청난 고통과 희생이 있었지만 결국 인간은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더 인구가 번성해서 오늘날 팔십억 인구까지 되는 그런 모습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 일들을 가볍게 또는 쉽게 보자는 것은 아닙니다. 무슨 정치가 같은 소리냐고 하실지는 모르겠습니다. 소를 희생해서 대를 살려야 된다는 뭐 그런 쉬운 말들, 아니면 세계 여러 나라의 정치가들은 이런 지경이 지금 온 세상으로 퍼져나가는데도 자기의 정치적 유익을 구하려고 애쓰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 정말 참 답답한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이런 의도에서 그냥 괜찮을 거다 하는 그런 의도는 전혀 아닙니다. 아무 일 없는 것도 아닙니다. 그 희생과 고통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다만 하나님의 큰 계획, 좀 더 원대하고 이 원시적인 그러한 근시적이 아닌 원시적인 모습을 우리가 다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 일들을 이겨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 년 후의 일들을 알지 못합니다. 오 개월 후에 이 일들이 어떻게 해결될지 모릅니다. 지금은 현재는 답답할 뿐이죠. 마스크 끼면 답답하고 안 끼면 또 불안감 때문에 더 답답하고 또 사람들과 친교를 나누지 못하니까 더 답답하고 하는 이제 그런 모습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긍정적으로 좀 보자고 하는 것은 어떤 부분인가 하면은 우리가 이 내일 일은 알지 못하고 상황의 전개는 알지 못하는 가운데 있지만 우리가 아는 한 가지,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의 계획의 내용도 구체적으로 모릅니다. 그러나 그분은 압니다. 그분은 선하신 분이시고 이 모든 일 가운데도 결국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대로 완전하게 인도하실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면에서 우리는 이 답답한데 지금 하나님 타령할 수 있겠는가, 오히려 하나님에 대해서 의혹이 생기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가질 그럴 문제가 아닌가 말씀하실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언약은 분명하게 이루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오늘 성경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은 매우 답답한 그런 지경에 있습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그리고 가나안 땅까지 왔으며 애굽까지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동생 조카의 갈등 관계에 있어서도 그 조카에게 모든 것을 양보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왔던 그런 아브라함입니다. 그러나 막상 아브라함에겐 자식이 없었죠. 많은 재산이 있었지만 이 재산을 물려줄 아들이 없는 그런 지경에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 하나님의 약속은 예전부터 아브라함을 처음 부를 때부터 너무나 분명하고 지금까지도 또 반복되고 있는데 지금 아브라함의 상황은 그 약속이 지금 어떻게 이루어진다는 것인가 답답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대답을 하죠. 이 모든 것들은 다 내 종 엘리에젤에게 넘어갈 판인데 나한테 이런 약속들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라고 그렇게 묻는 모습입니다. 나도 늙었고 내 아내인 사라도 늙었는데 이게 무슨 의미인가 하고 묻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로 했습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상황은 나이는 들었고 더 이상 소망은 없고 여러 가지 답답한 가운데 있지만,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무색하게 보이는 그런 입장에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십오 장 육 절 말씀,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독교의 가장 위대한 신앙 고백이 이때 생겨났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를 의로 여기시고, 이신칭의의 교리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그런 교리 아닙니까? 그런데 이 위대한 신앙 고백과 하나님의 인정해 주시는 이 모습이 아브라함이 모든 것이 형통할 때가 아니라 답답하고 약속이 오히려 의심스러워질 수도 있고 그리고 연약해지는 그런 모습이 있을 때 아브라함이 오히려 이 고백을 하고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께서 이것을 그의 의로 여기고 그를 위대한 존재로 만들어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쉽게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역시 내일 일을 모르고 한 달 후의 일을 알지 못합니다만은 우리가 아는 것 한 가지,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오늘까지도 그렇게 해왔고 지구 역사를 보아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오늘까지 인도하신 모습도 분명한 그런 결과인 것을 알게 됩니다. 어려울 때 믿음이 진짜 믿음이죠. 어려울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그 믿음이 바로 진짜 믿음이죠. 그게 아브라함의 믿음이죠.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평안할 때, 모든 것이 형통할 때 하나님을 믿노라 하는 말은 오히려 그 신뢰성이 떨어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어려울 때입니다. 지금 우리의 믿음을 분명히 더 고백하고 더 드러내야 할 때입니다. 지금 이 고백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이 진짜 믿음이라는 것을 드러내야 될 그럴 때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선한 하나님이시니 더욱 믿음 가운데 굳게 서고 믿음으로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은 우리의 무지함보다도 하나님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이 상황 때문에 조금 더 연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신실함 때문에 하나님을 더욱 믿어야 된다는 것이고, 이제 두 번째 말씀은 우리의 무지함 때문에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읽은 말씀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한 가지 더 약속을 해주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에 보면 땅에 관한 약속인데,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이 땅을 주겠다는 겁니다. 이 약속은 창세기 한 장 앞서 십사 장에서도 이미 반복된 약속입니다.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보면 눈에 보이는 모든 땅을 다 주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리고 십오 장에 또 약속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땅 한 평도 지금 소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앞으로 상당한 기간 동안도 소유하지 못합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처음 땅을 정말 밭대기 하나라도 겨우 소유하게 됐던 것은 앞으로 한참 후에 자기 아내 사라가 적어도 이삼십 년 후에 사라가 죽게 되었을 때에 헷 족속으로부터 땅 밭 한 떼기를 산 그것이 아브라함의 소유한 가나안 땅의 땅 전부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 전부를 주겠다고 약속을 하고 있으니 아브라함이 당연히 의혹이 또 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오늘 팔 절 말씀에 보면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까 라고 또 묻습니다. 당연한 질문이겠죠. 어떤 가능성이 보여지고 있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의 나그네 인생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어쨌든 아브라함은 묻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대답을 해줍니다. 제단을 만들어라. 짐승을 쪼개라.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도록 하라. 이렇게 이제 아브라함에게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대로 진행을 했더니 그 다음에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줍니다. 오늘 읽진 않았습니다만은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너는 정령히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고 그들을 섬기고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 이후에 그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하고 그 후에 네 자손들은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하나님의 계획은 사백 년이 지나서 이루어질 일입니다. 아브라함이 지금 하나님께 묻는 이 일 후에 백 년 내로 아브라함은 이제 인생을 마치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은 앞으로 사백 년 후에 이 일이 어떻게 이루어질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집트에 내려가서 자녀가 번성하고 또 세월이 흘러서 모세의 때가 되었을 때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정확하게 그 괴롭히던 이집트를 하나님이 징벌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성경에서 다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역사가 말해주는 그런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의 일들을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어떤 일들이 알지 못합니다. 일어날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나 신실하게 일어나게 될지를 우리는 먼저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기회에 우리는 물론 많은 것을 또 생각해야 되겠죠. 어떤 분들은 아, 잘 됐다. 이 기회에 정말 이단 신천지가 다 드러나게 되고 온 사회에 정말 반사회적 집단으로 나오게 되고 더 이상은 교회에서 잘 미혹하기가 어려워지게 될 거니까 잘 됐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글쎄요, 한편으로는 잘 됐죠. 그렇지만 이것이 우리에게도 정말 여간 불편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역시 우리가 무조건 좋아해야 될 일인지 정말 마음이 아파해야 될 일인지 모를 그럴 지경입니다. 우리가 모여서 예배를 지금 드리고 있지 못합니다. 성도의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 두자고 해서 앞으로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더라도 이제는 멀찍이 떨어져 앉아서 예배를 드려야 되고, 이제는 또 식당에 가서 가족이나 친지들과 친구들과 식사를 하더라도 멀찍이 떨어져 앉아서 식사를 해야 되는 그러한 일들이 생기게 될 그럴 입장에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번 기회에 우리더러 또 우리가 회개해야 될 그런 일들을 이번 기회에 우리가 만들어야 된다고 많이들 이야기하십니다. 맞습니다. 어떤 선교사님으로 계시는 분이 그런 정보를 보내왔습니다. 본인이 연구를 하고 생각을 해보니 이런 생각이 들더라는 겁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구월에 대한예수교 장로회 이십칠 차 총회가 열렸을 때 거기서 신사참배를 하기로 가결을 했는데, 그리고 나서 그 일 때문에 어려움을 겪은 분들도 많이 있지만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가 결정해서 온 교회가 거기에 굴복하게 되었는데, 그 이후에 칠 년이 지난 다음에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부터 팔월 해방되기까지 일제에 의해서 강제로 조선 땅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그런 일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이 일을 무엇과 연결시키냐면 이천십삼 년도에 더블유씨씨 세계교회연합 이 세계대회가 부산에서 열리게 되었는데, 이 일들에 대해서 이들이 거기서 종교다원주의를 주장을 하고 제일 계명을 어기는 일들을 합리화시키는 그런 일들을 주장을 할 때에 물론 일부는 열심히 반대하기도 했지만 한국교회가 전반적으로 그렇게 극렬하게 반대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다시 칠 년이 지나서 이천이십 년이 되었을 때에 한국교회가 지금은 자발적인 입장이긴 하지만 지금 예배를 모여서 드리지 못한 이런 모습을 보게 되면서 회개해야 될 때라는 것입니다. 똑같은 현상들이 반복되고 있는 이 일들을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될 거냐는 것입니다. 그러 선교사님의 말씀에 상당 부분이 동감이 갑니다. 물론 딱 그 틀에 맞춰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아야 될 그런 일들이기도 합니다. 코로나를 두려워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자신의 회개하지 아니하고 교만했던 일들을 두려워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성경에 보면은 다윗 왕의 시대 때에 하나님께서 질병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친 적이 있습니다. 사무엘 하 이십사 장 이에 여호와께서 십오 절 그 아침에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으로 이스라엘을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칠만 명이라. 다윗이 교만했습니다. 아, 내 백성이 얼마나 많으며 내가 다스리는 나라가 얼마나 강한지를 드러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인구조사를 시켰다가 이 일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염병을 다스리는 분이죠. 언제든지라도 스톱시킬 수 있는 분이시고 허용을 하실 수도 있는 분입니다. 문제는 코로나 자체가 지금 두려운 것이 아니라 다윗이 범했던 것처럼 그의 마음이 교만했던 것이 더 큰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자신을 이 기간에 깊이 살펴보아야 됩니다. 우리가 혹시 예배를 그동안 소홀히 하지 않았는가? 우리가 혹시 하나님 앞에 감히 교만한 마음으로 살진 않았는가? 우리가 다른 형제 자매를 무시하면서 나의 교만 가운데서 차서 살고 정말 주님 앞에 더 겸손하게 순종하지 못하진 않았는가? 하나님은 그분의 창조하신 섭리대로 지금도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십니다. 지금도 여전히 끊임없이 저 큰 태양을 자전을 시키시고 지구를 또 태양계를 자전과 공전을 시키시면서 한치 착오 없이 정확하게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운행시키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은 여전히 당당하게 또 한치의 오류도 없이 여전히 완전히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방해하는 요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교만한 마음이 생기고 정말 회개하지 아니하는 그런 모습일 때에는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성취되는데 방해가 되는 요소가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태양도 다스리시고 우주도 다스리시고 코로나도 얼마든지 다스리시게 될 겁니다. 근데 우리가 스스로 방해거리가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기회에 우리의 무지함과 우리의 교만함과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라도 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의지하고 이겨나가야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이겨냅시다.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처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배우기를 원합니다. 그분이 신실하기 때문에, 내 환경 때문에가 아니라, 내 나이 때문에 아니라, 내 소유 때문에 아니라, 내 지금 처한 입장 때문에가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에 우리는 어려운 지경에라도 여전히 하나님을 더 믿고 나가는 그 모습으로서 우리의 믿음을 분명히 증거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우리의 무지함 때문에 우리는 한 치 앞도 모르는 가운데 있으면서 쉽게 교만하여지고 겸손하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얼마든지 많지만 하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신실하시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는 오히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내다보면서 우리는 다만 우리가 알 수 있는 일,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교만함과 우리의 악함과 우리의 겸손하지 못함과 우리의 순종하지 못함을 주 앞에 고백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려워할 이는 전염병이 아니라 두려워할 이는 바로 하나님인 줄 알고, 오히려 방해는 우리 자신 속에 있는 교만함이 이 일들을 방해할 수 있는 것을 얼마든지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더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가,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승리하게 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꼭 이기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우리에게 조금 더 인내심을 주시고 우리를 조금 더 지혜롭게 하셔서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에게 조금 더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더 굳게 바라보고 하나님 향하여 나아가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성도들이 이 역경 가운데서 오히려 더 덜 감사했던 것을 회개하고 덜 순종했던 것을 회개하고 이제는 더 새로운 마음으로 주 앞에 나아감으로 이겨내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풍랑이 나여 오히려 주께 더 가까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더 낮아지며 하나님 말씀 더 잘 순종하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 충만케 하심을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대구삼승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과 새롭게 하심의 역사가 주 앞에 이 시간 머리 숙여 예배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에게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